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오늘은 디옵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께서 콘택트렌즈를 사러 가셨을 때 혼선이 빚어지는 걸 막을 수 있을 것입니다. 콘택트렌즈를 사러 오시면 도수 혹시 아세요? 이렇게 물어보죠. 0.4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경우가 있어요. 0.4, 뭐 0.3 이런 거는 나안 시력이지 않습니까? 그것은 참고사항이지 핵심적인 사항이 아닙니다. 우리가 처방전을 쓸 때 도수를 적잖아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 나안 시력을 적고 교정 시력을 적는 거거든요. 당연히 중요한 사항이지만 핵심적인 사항은 아니다. 가로 쓰기로 하니까 핵심적인 건 앞에 쓰잖아요. 그러니까 왼쪽 편에 쓴다는 것이죠. 왼쪽 그리고 가운데 이런 데 쓰는 게 이제 중요한 건데, 그런 데 쓰는 것은 도수다. 도수는 디옵터로 표시됩니다. 디옵터라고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D-2.00 돼 있지 않습니까? D가 디옵터의 약자이죠. 마이너스 2.00 디옵터입니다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줄여서 마이너스 2 디옵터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2.25도 있나요? 2.25 있죠. 0.25 단위로 디옵터는 올라가니까요. 2.25, 2.50, 마이너스 2.50 디옵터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마이너스 2.5 디옵터입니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마이너스 3.0 디옵터 주세요 이렇게 말하면 된다 이겁니다. 이분은 디옵터 단위까지 말을 하니까 확실하게 잘 알고 있구나 해서 찾아서 주면 끝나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혼선이 빚어진다. 혹시 안경 가지고 계세요? 물어보죠. 안경이 있으면 안경을 렌즈미터라는 기계에 넣어 가지고 보면은 되는데, 안경도 없으면 검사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시력 검사를 해서 렌즈를 주는데 그 전에 쓰던 안경하고 도수의 괴리가 있을 수 있잖아요. 눈이 그 사이에 나빠졌다든지. 그러면 잘 보이기는 하는데 안경보다 너무 잘 보여서 안 되겠어요 이럴 수도 있고, 혹은 그 안경이 너무 과교정되어 가지고 내가 검사한 결과값과 차이가 나서 안경이 훨씬 잘 보이고 이게 분명히 1.0이 나오고 이게 맞는 것이지만 클레임이 제기되는 경우가 있고, 하여튼 혼선이 빚어진다 이겁니다. 디옵터라는 게 뭔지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좋다. 디옵터라고 하는 것은 굴절력의 단위입니다. 굴절력, 굴절되었다, 꺾였다 이거죠. 꺾이는 능력, 꺾는 능력이라고 할까요? 림보 게임을 생각해 봅시다. 막대기를 1m 높이에 걸어두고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면 누구나 다 지나갈 수 있죠. 50cm 이렇게 하면 탈락자 생기겠죠. 그래도 통과해요. 어떤 남자들은 30cm. 그런데도 어떤 남자가 막 통과했다면 와, 저 남자는 굴절력이 좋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허리가 튼실하네 이렇게 막 하면서 박수치고 웃고 이러지 않습니까? 굴절력이란 그런 거다. 광학계에서 말하는 굴절력이란 건 빛의 굴절력이죠. 빛이 꺾인다 이겁니다. 빛은 이렇게 직선으로 가는데 어떻게 꺾이냐? 어떤 렌즈를 만났을 때 꺾이죠. 어떤 매질, 뭐 물을 만난다든지 이러면 꺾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을 겁니다. 이렇게 생긴 프리즘이죠. 빛이 와서 이렇게 꺾이죠. 기저 방향이라고 하거든요. 기저 방향으로 꺾인다라는 것입니다. 프리즘이 이렇게 생겼으면 기저 방향이 더 넓잖아요. 그러면 더 많이 꺾이겠죠. 이렇게 이 프리즘의 굴절력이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 프리즘의 굴절력은 좀 낮다. 프리즘 두 개가 이렇게 결합이 되었어요. 그러면 빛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갈 거 아닙니까? 이게 볼록 렌즈죠. 그런데 만약에 프리즘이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돼 있다면 이거는 오목 렌즈겠죠. 안경 렌즈라고 하는 것은 프리즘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것이다. 이 초점, 렌즈를 통과한 빛이 한 점에서 모이는데 이걸 초점이라고 그러죠. 렌즈와 초점 간의 거리를 초점거리라고 합니다. 디옵터라고 하는 것은 초점거리 분의 1입니다. 분자가 1인 걸 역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초점거리 분의 1, 역수의 형태를 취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예를 들어서 이 렌즈가 1m 앞에서 초점이 맺힌다. 그러면 초점 거리가 1m죠. 1분의 1은 1이지 않습니까? 빛이 꺾여서 1m 앞에 초점이 맺힌다 라고 했을 때 초점 거리는 1m고 디옵터는 1디옵터다. 그러면 2m는 어떻게 될까요? 초점 거리가 2m예요. 빛이 2m까지 가서 초점이 맺혀요. 2분의 1이겠죠. 1 나누기 2를 하면은 0.5지 않습니까? 0.5 디옵터가 되는 것이죠. 콘택트렌즈 0.5 디옵터도 있습니다. 2m 정도 앞을 정확하게 보는 눈, 그러니까 그렇게 나쁜 눈은 아니죠. 이 0.5 디옵터의 렌즈를 끼우면 5m 이상 무한대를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4디옵터는 몇 미터일까요? 이렇게 풀이하면 되겠죠. 4디옵터는 0.25m일까요? 1 나누기 0.25 하면, 그렇죠, 0.25는 25cm 아닙니까? 눈앞 25cm만 정확하게 보는 사람의 눈을 무한대가 잘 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그것은 4디옵터의 굴절력을 가진 렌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다. 수정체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수정체는 프리즘 렌즈 두 개가 이렇게 볼록 렌즈의 형태로 붙어 있는 렌즈죠. 천연 렌즈. 이 수정체가 이렇게 두꺼워졌어요. 정상적인 수정체보다 더 두꺼워졌다. 두꺼워진 정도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정도. 이 수정체가 두꺼워짐으로써 빛이 와서 이렇게 정확하게 망막에 맺혀야 되는데 요 앞에만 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무한대를 못 보고 25cm 앞만 선명하게 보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마이너스 4디옵터 정도 되는 학생, 멀리 보지만 이거는 흐릿하게 보는 것이고 선명하게 보는 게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아주 작은 지표 숫자를 보여주면서 자, 선명하게 보일 때 말하세요 하면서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한 이 정도 왔을 때 선명하게 보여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 25cm 정도에, 25cm 정도에 와서 선명하게 보이니까 대강 4디옵터 정도를 넣으면 멀리 선명하게 보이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4디옵터 렌즈를 넣을 수가 있죠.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강 그렇게 넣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4디옵터 정도 렌즈를 이렇게 오목 렌즈를 넣어주면 두꺼워진 수정체가 평평하게 날씬해지는 건 아니지만 날씬해지는 효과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상쇄를 시켜주니까. 4디옵터인데 근시니까 오목 렌즈니까 마이너스 4디옵터라는 것입니다. 이게 플러스 4디옵터가 되어 있으니까 이 플러스를 상쇄시켜줘야 될 거 아닙니까? 마이너스 4디옵터를 해줘라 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4디옵터다 디옵터라는 개념이 좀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좀 어려운 개념일 수 있는데요. 마이너스 1디옵터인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안경을 벗었을 때는 눈앞 1m만 선명하게 보는 거구나. 그 사람의 눈을 무한대까지 잘 보이게 만들어 주는 게 마이너스 1디옵터짜리 콘택트렌즈나 안경 렌즈구나, 이런 뜻이라는 것을 알면 되는 거죠. 이런 개념을 알고 있으면 바로 기억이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디옵터 사오면 돼 이렇게 말했을 때 여자친구가 안경원에 가서 예, 마이너스 1디옵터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개념을 알고 있어야 그게 기억에 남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1디옵터도 그렇게 가볍게 볼 도수는 아니죠. 안경 끼는 사람 치고는 4중 정도 됩니다. 아주 낮은 거죠. 하지만 이 도수도 눈앞 1m만 보는 사람의 눈에 필요한 도수라는 거죠. 눈앞 1m만 지금 잘 보여요. 근시니까 가까이를 잘 보는 거니까. 사람이 멀리 봐야 되잖아요. 큰 그림을 봐야 되잖아요. 눈앞만 자꾸 자꾸 보고 근시 한쪽으로 그렇게 하면은 생각이 점점 좁아지겠죠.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